곧이어서 네, 이제 일반부 천육백 미터 믹스릴레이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일반부에 나서는 팀들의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레인의 파주시청, 삼 레인의 진천군청, 사 레인의 정선군청, 오 레인의 영동군청, 육 레인 화성시청, 칠 레인 남양주시청, 그리고 팔 레인 익산시청입니다.
네, 자, 어, 일반부 믹스릴레이 경기에서는 어, 그동안 정선군청과 진천군청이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고요.
그렇죠.
역시 영동군청도 항상 좋은 모습을 보였었는데, 자, 이 세 팀 간의 어, 치열한 박빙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파주시청과 화성시청, 남양주시청과 익산시청의 도전이 어떻게 이어질지 여러분들도 끝까지 지켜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진천군청, 정선군청, 영동군청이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는데요. 어, 이번 대회 특이한 것이 진천군청은 이번에도 여남, 여남의 순서를 들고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보통 남, 여, 여, 남 이 라인업을 구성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어, 진천군청 같은 경우에는 간혹 어, 변칙적인 그러한 라인업을 구성하게 되는데, 오늘도 여지없이 어, 진천군청은 뭔가 승부수를 띄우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혜원 선수의 모습이 보입니다. 팔백 미터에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죠.
네, 그렇습니다. 자, 보통 어, 일반부 천육백 미터 믹스 릴레이 경기는 단거리 선수와 중거리 선수들로 보통 라인업이 구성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차례차례 참가팀들이 소개됩니다. 파주시청 이 레인입니다. 이어서 삼 레인 진천군청 심차순 선수가 스타트를 하겠습니다. 사 레인의 정선군청 엄기현 선수가 첫 번째 주자고요. 오 레인의 영동군청 천하림 선수가 시작합니다. 육 레인 화성시청 정지원 선수가 첫 번째 주자입니다. 칠 레인의 남양주, 남양주시청 역시 사백 미터 주종목인 설경인 선수가 첫 번째 주자. 익산시청은 오혜원 선수를 냈습니다.
네, 자, 익산시청과 아, 진천군청은 여자 선수가 어, 스타트로 나서겠고요.
그렇습니다.
자, 나머지 팀은 모두 어, 남자 선수들로 첫 번째 주자를 구성했는데, 과연 이 작전이 어떻게 먹혀 들어갈지 여러분들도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천육백 미터 믹스릴레이 많은 관심이 쏟아지는 일반부 경기입니다. 심차순 선수의 모습 계속 나오고요. 오혜원 선수 역시 여자 선수로서 첫 번째 주자, 과연 어떤 레이스를 펼쳐줄지 기대가 됩니다. 선수들 천육백 미터 믹스릴레이 일반부 경기 출발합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자, 익산시청의 오혜원, 진천군청의 어, 심차순 선수가 과연 남자 선수 간의 어, 격차를 어떻게 극복해낼지 전반적인 어, 순위에 대한 윤곽이 두 번째 주자, 세 번째 주자로 가야만 어, 드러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아, 결국 익산시청은 포기를 한 것 같네요.
네, 익산시청 선수들이 사실 오늘 또 다른 종목 경기를 소화한 팀들이 선수들이 많았기 때문에 네, 좀 걱정이 됐는데 일단 레이스를 포기했습니다.
네, 자, 진천군청은 심차순 선수가 열심히 어, 격차가 많이 벌어지지 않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과연 두 번째 주자인 진천군청의 강현아 선수가 어, 여자 선수들을 어떻게 추월하게 될지도 여러분들도 지켜보시면 어, 정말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강현아와 다른 여자 선수들의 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 바톤이 넘어갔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두 번째 주자입니다.
자, 남자 선수와 여자 선수는 어, 기록이 십 초 이상은 어, 충분히 좁힐 수 있는 실력이 있기 때문에 어, 이 간격을 강현아 선수가 과연 어떻게 좁혀 들어갈지 그리고 어떻게 추월할지 여러분들도 끝까지 지켜보시면 어, 정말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천군청의 강현아 선수는 사백 미터에서 이번 시즌 어, 굉장히 좋은 기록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 그렇습니다. 지금 강현아 선수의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제가 볼 때는 일 위까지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코너 구간 들어가면서 간격이 빠르게 좁혀집니다. 강현아가 거의 다 따라왔습니다.
네, 자, 진천군청은 연암연암이라는 아, 변칙적인 라인업을 구성했는데 과연 이 작전이 먹혀 들어갈지 여러분들도 끝까지 한번 지켜보시면서 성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어, 대단합니다. 강현아가 앞으로 치고 나옵니다.
네, 자, 김민지에게 바톤이 넘겨지기 직전인데요.
그렇습니다. 이제
자, 과연 김민지가 이 격차를 유지할 수 있을지 다른 주자가 따라붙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간격이 이십 미터 정도 차이가 나고 있는데요. 네, 나머지 팀들도 정말 빠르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네, 정선군청의 안경린 선수라든지 영동군청의 어, 정혜린 선수가 지금 잘 따라붙고 있는데요.
어, 지금 네, 한 선수가 빠르게 치고 나갑니다.
네, 아, 그렇네요.
어, 남자 주자가 한 명 있는데요.
남자 선수인데요. 자, 노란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걸로 봐서는 어, 남양주 시청이 아닌가라는 예상이 되는데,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돌아 나오는데 이진영 선수입니다. 남양주시청 이진영 선수가, 아, 그렇군요. 저희가 확인을 못했는데 남양주시청도 세 번째 주자의 남자 선수를 놨습니다.
네, 자, 과연 마지막 주자인
네, 양경정 선수가 이어받았어요.
양경정 선수가 어떻게 경기를 치러 나가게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따라가는 진천군청은 박찬양 선수가 달려갑니다. 박찬양은 진천군청에서도 가장 기록이 좋은 선수고요. 자, 가장 앞에 양경정 그리고 따라가는 박찬양인데 박찬양이 간격을 네, 이미 다 좁혔습니다.
네, 역시 천육백 미터 믹스 릴레이 어, 강팀다운 모습을 박찬양 선수가 여지없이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가장 앞에, 아, 죄송합니다. 박태인 선수입니다. 박태인 선수가 앞에 달리고 있고요. 정선군청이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네, 일반부 천육백 미터 믹스릴레이 결승
자, 마지막 백 미터인데요. 이제 직선 주로로 어, 간격이 많이 좁혀졌습니다.
아, 네. 과연 역전에 성공을 하나요?
어, 진천군청과 정선군청 간격이 좁혀졌고 역전이 됩니다.
아, 네. 결국 역전을 했습니다.
마지막 삼십 미터를 남겨두고 선두가 바뀝니다.
네. 자, 박태인 선수가 아, 놀라운 질주 능력을 보여줬죠.
네.
아, 아니네요. 백삼 번이면 임찬호 선수네요.
네. 사 레인의 임찬호 선수가 이 진천군청의 박태인 선수와의 대결을 승리해냈습니다.
네. 아, 제가 화면만 열심히 봤기 때문에 아, 화면이 너무 흐려서 잘 보이지 않는데 어, 결국 그라운드를 다시 한번 봤더니 백삼 번 임찬호 선수가 결국 역주에 성공을 했네요.
그렇습니다. 자, 김민지 선수의 모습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 대회 개인전에서는 좀 아쉬웠습니다만 단체전에서는 제 몫을 다 해냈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김민지 선수가 세 번째 주자로 나서서 어, 마지막 주자인 박태인 선수에게 배턴을 잘 전달해줬는데 아, 결국 사백 미터 강자인 임찬호 선수가 박태인 선수를 따라잡았죠.
네. 그렇습니다. 아, 임찬호가 또 마지막 순간 일 위를 다시 뺏어, 빼앗아내면서 사 레인 정선군청이 삼 분 삼십사 초 이육의 기록으로 일 위, 진천군청은 삼 분 삼십사 초 팔일의 기록으로 이 위, 이어서 영동군청이 삼 분 삼십구 초 칠칠의 기록으로 삼 위를 차지합니다.
네, 아, 저희가 너무 어, 열띤 응원을 하면서 어, 중계를 했기 때문에 중간중간 약간 실수를 했는데 아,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널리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자, 심차순 선수가 스타트를 끊었던 진천군청인데요. 이번에는 연합연합 전술이 어느 정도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네, 역시 어, 전통적인 믹스릴레이 강팀이라고 할 수 있는 정선군청이 여지없이 챔피언 자리를 잘 지켰고요.
네.
어, 진천군청이 뒤를 이어 은메달을 차지하는 값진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네. 이번에는 여러, 여러 팀들이 또 다른 전술을 들고 나왔기 때문에 그런 전술들을 보는 재미도 분명 있었습니다.
네, 아, 제가 계속해서 이 화면을 보고 중계하느라 약간 헷갈렸는데 아, 제가 그라운드를 자꾸 이 쳐다봐야 되는데 어, 저도 모르게 화면을 자꾸 어, 보면서 중계를 하다 보니까 약간 실수가 있었네요.
네. 그렇군요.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남양주 시청 어, 세 번째 주자가 어, 남자 선수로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준영 선수가 가장 먼저 양경정 선수에게 배턴을 넘겨줬지만 결국 마지막 구간에서는 임찬호 선수가 놀라운 질주를 해줬죠.
네. 그렇습니다. 양경정 선수가 달리고 있었습니다만 빠르게 따라잡았던 박태인 선수고요. 그 박태인 선수를 다시 한번 잡아낸 임찬호 선수였습니다.
네, 자, 약 이십 미터 지점을 남겨둔 시점에서 임찬호 선수가 결국 역전에 성공을 하면서 정선군청 선수들의 왕자 자리를 끝까지 잘 지켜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선군청이 또 한 번 믹스릴레이 최강자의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번 시즌만 벌써 다섯 번째 믹스릴레이 우승이거든요.
네, 자 정선군청 선수들이 어, 지금 숨을 고르고 있는데요. 역시 천육백 미터 믹스 릴레이 강팀다운 모습을 오늘도 여지없이 정선군청 선수들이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